지금 이제 복숭아도 이렇게 익어가고, 그래서 어제 와가지고 옥수수 몇 개를 해먹는데 아직 자르려면 멀었네. 익지가 않았어 아직. 이번에 솎아내지 않고 그냥 우리 먹는다고 이렇게 사과를 그대로 달아놨는데 약 나오겠는데? 이거는 여기는 집 앞에 있는 사과밭. 저쪽은 더 많이 있을 테니까 충분히 먹겠네.
뭐 물은 안 줘도 되겠지?
그러면 이건 뭐야, 형? 이건 양배추야? 아, 이게 3,000개. 이거는 양배추. 이거 일반 배추 3,000개. 아니, 일을 해야 되는데 안 돼.
아, 장비 정비를 해야지. 이렇게 크게 했는데 어떡하냐.
아, 그래?
1년 만에 심는 장한데.
어씨, 빗방울이 굵어지는데?
돌이 들어가는 거. 저기 오단장 이거 꽃무늬 몸빼를 찍어야 돼. 꽃무늬 몸빼를.
너무, 아니, 너무 깊어. 야, 아이, 지용이 이 새끼 이거
너무 깊어. 아니 누구 묻어버리려고? <laughs> 쟤 똑바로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래에서 여기서 이렇게 뺐잖아, 손으로.
응? 응.
뺀 다음에 놓은 다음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누가 구멍 뚫다 말았어.
응. 그래? 여기 구멍 왜 하나 더 뚫어도 되는데 안 뚫었어?
아니, 냅둬. 마. 이렇게 이제 초스피드로 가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초스피드. 동네 아줌마들 하면은 아이
잘하네. 그래, 형, 계속 해봐. <laughs>
전문 아닌데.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순서대로 따라가야 된다니까. 그래야 이가 안 빠지지. 그러니까 여기 이 밭이 3,000포기. 자, 막걸리 한 잔 먹고 해. 빨리 와, 이리.
안 돼, 신고 내려갈 거야.
강냉이도 있어.
자, 그러면 일하고 먹자. 지금 먹어야 된대. 시끄러, 빨리 와. 야, 승현이, 빨리 와, 이리. 나의 행복을 방해하지 말아줘.